초롱이도 한 입만. 고마워. 뭘 봐. 나도 배고프다고. 니들만 입이냐? 응? 열받네. 아우, 트림이 나오네. 에이씨, 에이씨. 아휴. 이렇게 쳐다보고 저렇게 쳐다봐도 안 주네. 뭘 또 찍어대. 아우, 거슬려. 아빠는 카메라 구도를 잘 몰라? 그래, 그렇게 찍어야지 내가 좀 아련하게. 아, 엄마! 엄마, 나 간식 더 줄 거야? 아우, 고마워. 한 입만. 음, 맛있어. 아, 배가 고프니까 당근도 맛있네. 조금 더 줄래? 어? 응? 초롱이 요렇게 앉았어.